자, <laughs> 예. 지금 현재, 자, 프로토스가 하나 더 추가가 됐습니다. <laughs> 예. 예. 갑자기 또 저희에게 또 카메라 놓아서 좀 당황을 했네요. 테란이 8, 저그가 2, 프로토스가 6에서 7이 되면서 현재 17자리까지 모두 채워졌습니다. 김택용 선수가 다시 돌아갔습니다. 돌아가는 그 과정을 좀 지켜보면은, 저그를 상대했던 모습과 테란을 상대했던 모습, 김택용 선수의 다음 시즌의 행보가 굉장히 좀 발달한 느낌이 드는 그런, 맑아지고 있는 모습이 좀 드네요, 느낌이.
예, MSL에서 탈락하고 그 이후의 경기에도 약간 주춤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만은 이번에 이제 새로운 환경에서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것만큼 나름대로 경기 하나하나의 의미를 많이 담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경기 끝나고 나서도 밝게 웃는 모습이 있었고 또 그리고 김택용 선수도 확실히 MSL에서 탈락을 하면서 절치부심해서 이번 서바이벌 토너먼트를 준비를 했다라는 사실이 이번 경기에서도 잘 나타난 것 같고요.
예. 예.
예, 반면 승자전에서 패배를 했었던 전상욱 선수는 아쉬움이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분명히 권수현 선수와의 경기 때는 괜찮은 경기력을 보여줬었고, 그리고 또 승자전도 전상욱 선수가 김택용 선수가 초반부터 약간 실수를 하면서 아, 내가 좀 좋구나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그런데 그 이후에 약간 성급한 공격과 다른 때와는 달랐었던 빈틈이 자꾸 보이는 그런 방어, 이런 것 때문에 결국 김택용 선수가 의도하던 대로 경기가 흘러갔어요.
그렇죠.
전상욱 선수가 경기 끝나고 아 진짜 눈을 막 비비면서 자신의 이전 경기에 대한 아쉬움을 많이 토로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올라가면 됩니다. 예.
드래곤이 와서 죽어주고 뭐 이러니까, 잡았어라는 생각을 아마 전상욱 선수 좀 하지 않았을까?
<laughs> 예.
자, 진출자 한번 정리해볼까요? 차기 MSL, 14번째 MSL입니다. 차기 MSL 진출자입니다. 테란이 8입니다. 멈춰있는 상태고요. 저거 둘, 프로토스가 이제 하나가 추가되는데, 지금 차기 MSL에 지금 올라가 있는 선수들의 면모를 봐도 기대감이 또 들어요.
예, 그렇습니다. 프로토스와 테란 계속 늘고 있고, 저그는 한상봉 선수가 이제동 선수 옆에 자리를 잡기는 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조금 더 많은 인원이 필요한 그런 시점입니다.
네. 네. 자, 그래서 현재 17자리가 채워졌습니다. 딱 반환점을 돌고 있는 다음 MSL, 이번 2008 MSL 서바이벌 토너먼트가 되겠고요. 5조의 경기입니다. 자, 이제 다음 경기는 패자부활전인데, 정말 그 전상욱 선수에게 그리고 김택용 선수 각각 좀 아쉬움을 남기면서 이 자리에 와 있는 선수입니다. 권수현 선수. 그런 장면이 좀 있었죠?
예, 경기를 자신이 마음먹은 대로 하나도 풀지를 못했습니다. 어떤 목적은 있었습니다만은 상대방의 그 두터운 벽에 막혀서 아무것도 못해보고 여러 가지 실수가 겹치면서 아쉽게 패배를 했거든요.
예.
예, MSL에 진출한 경험이 있는 선수이니만큼 자신을 가다듬는 능력도 조금 더 발전했기를 바랍니다.
네. 자, 문성진 선수 처음에 맞상대한 선수가 사실 챔피언 출신이기도 하고 정말 좀 많이 좀 버겁긴 했습니다.
예. 예, 신고식을 아주 호되게 치렀고요.
<laughs> 예.
예, 예, 그런 모습이었는데 문성진 선수, 온게임넷 스타키즈 저그 선수들이 최근에 보여주고 있는 경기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뭐 각종 예선을 뚫기도 했었고, 그리고 또 박명수, 박찬수 이 두 선수를 주축으로 전 12개 프로게임단 중 저그라인은 최강이라는 그런 평가까지 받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런 팀의 일원인 만큼 자신의 가능성을 보여줘야죠, 문성진 선수.
네. 자, 패자부활전 전상욱 선수 상대 결정됩니다. 권수현 선수와 문성진 선수 경기 시작해도 좋습니다. 자, MSL하는 마지막 관문, 이제 남은 티켓은 한 장. 기다리는 선수는 3명의 선수, 그중에 먼저 탈락자가 가려집니다. 권수현 선수와 문성진 선수, 권수현 선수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요? 권수현 선수. 자, 처음으로 진출해서 이제 로얄로드를 꿈꿀 수 있는 문성진 선수, 온게임넷 스파키즈 아직 진출자가 안 나왔습니다. 일단은 살아남아야 되죠. 기호지역에서 두 선수의 생존이 결정됩니다. 함께 지켜봐 주시겠습니까? 자, 지금 보시는 이 3시 지역이 바로 권수현 선수입니다. 그리고 빨간색으로 지금 저희가 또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서 컬러를 좀 바꿔봤는데요. 빨간색이 문성진 선수. 자, 3시가 문성진 선수, 3시가 권수현 선수, 12시가 문성진 선수입니다.
네, 3시가 권수현 선수, 12시가 문성진 선수.
예, 예. 예, 그러니까 노란색이 지금 권수현 선수, 빨간색이 문성진 선수입니다.
예.
저희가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서 색깔을 좀 컬러를 좀 바꿔드렸습니다.
네. 네, 권수현 선수 2007년 공식전을 놓고 봤을 때 저그전은 2연패입니다. 문성진 선수는 기록 자체가 없고요.
예.
네. 두 선수 간의 어떤 그 저그 대 저그전 어떤 한 선수가 확실한 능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난전 그리고 빌드의 영향 이런 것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
네. 2007년 5월 25일 스타 챌린지 예선 결승에서 권수현 선수가 2대 0으로 문성진 선수를 제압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예, 일단 권수현 선수 입장에서는 한번 이겨본 상대니까 마음 편하게 하면 내가 이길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을 것 같고, 문성진 선수는 앞서 그 김택용 선수와의 경기 때 보여줬었던 좀 좋지 않았던 모습이 좀 이번 경기에도 자꾸 좀 머릿속에 남아서 힘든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경험적인 측면에서나 상대전적에서나 권수현 선수가 좀 더 유리하죠.
예.
더군다나 그 경험이라는 게 좀 무시 못할 겁니다.
예. 일단 overlord가 크로스가 됐고, 그러니까 서로 첫 overlord 정찰을 통해서 상대방의 본진 지역을 파악했고 빌드도 지금 다 보고 있는데 권수현 선수가 약간 더 부유해요.
예. 예.
예.
가스까지 채취하고 있었던 게 바로 문성진 선수였죠. 오늘의 스타가 되기 위해 하루하루를 열심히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스타가 되주세요. 권수현 선수에게 쏟아지고 있는 바람입니다. 예, 정말 MSL에서 뜨는 별이 되기 위해서 권수현 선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현재 위치는 패자부활전 나가요.
네.
자, 염원의 부흥하기 위해서는 이겨야죠. 자, 일단 저글링이 찍습니다. 문성진 선수의 저글링이.
예, spawning을 좀 더 일찍 지었기 때문에 저글링을 좀 빨리 보내봤습니다만은 이미 상대방의 overlord를 통해서 상대방의 빌드를 보기도 전에 권수현 선수는 12 spawning 정도를 선택을 했거든요.
네.
본진 트윈.
예, 그리고 본진 twin.
두 번째 hatchery도 빠르고요.
예.
예. 지금 뭐 입구 지역을 장악, 아! 예. 먼저 맞고 있는데 권수현 선수가 약간 반응이 늦었어요.
예, 두 대 정도 맞았을 때 반응입니다.
예.
자, 다시 한번 또 계속해서 저글링을 보내보고 있나요? 안쪽으로 쭉 찔러놓고 문을 열어준 건가요?
대열이 또 흐트러졌어요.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네.
아직 speed up을 안 된 상태. 여기저기 흩어지면서 권수현 선수의 집중력을 흩어놓고 있는 문성진 선수.
예.
저글링 계속 옵니다.
이게 speed up이 확 되면은, 이거 비슷한 수의 저글링 싸움이라도 압도적으로 이기는 경우가 나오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예, 예. one hatchery 상태 lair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예.
문성진 선수 다 올라왔고요.
네, one hatchery spire거든요.
예.
예, 문성진 선수는 올인입니다.
예, 저글링이 조금 더,
말 그대로.
예.
저글링과 그 빠른 테크로 승부를 보겠다는 생각인 거예요.
예.
두 마리 빼놓고.
예, 권수현 선수는 지금 트윈이기 때문에 또 그리고 테크가 느리다라는 것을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저글링으로 굉장히 강하게 밀어붙일 거거든요.
예. 예.
네, 그렇죠.
다 빠져나온 게 아니죠.
네.
구석에 둘 숨겨놨습니다.
예.
two hatchery 상태니까, 예, 저글링으로 안 찌를 이유가 없죠.
그런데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예.
예.
바로 됐고.
발각됐습니다. 자, speed up, speed up.
네.
Speed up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아, 이거 왜 못 보나요? 이거 왜 위쪽에서, 예.
다 들어온 게 아니고요.
아, 예.
네.
자, 여기서 얼마만큼 흔들어주나. 자, 문성진 선수.
따라갔네요.
아, 권수현 선수도 발업된 상태에서 달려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영락씨, 문성진 선수의 본진 쪽으로 달리지 않으면은, 예, 테크가 빠르기 때문에 순수하게 이제 mutalisk가, 예, 한두 기라도 더 빨리 나오거든요.
예, 그냥,
여기에, 예, 타격받지 않기 위해서는 무조건 지금은 공격적으로 달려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자, 본진 트윈과 one hatchery 상태 spire까지 올라가고 있는 문성진 선수의 대결.
예, scourge로 커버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안정적으로 가는 건가요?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 아, 이걸!
야!
아하, 이거!
마우스 뿌리치고.
예, 입구에서 저렇게 자리를 잡아놓고 있는데 이게 빠져나가 버리면은 대열이 좀 흐트러질 수밖에 없고, 게다가,
아, <laughs>
신경 쓰이죠.
예, 저글링이 지금은 뭐 한 기가 더 많은 상태에서 따라가기는 합니다만은, 이거 빠진 것도 지금은 또 부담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입구 쪽으로 또 돌파 시작하고 있습니다. 두 명의 선수, 본진으로 들어오고 있는 권수현 선수 저글링 일단 드론을 떼고 드론을 모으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강제로 태우고 드론 하나.
드론 하나 잡았고, 드론 둘 잡았고.
자, 그리고 하나.
하나, 하나.
예, 하나.
예. 그리고 빠졌고, 예, scourge로 상대방의
또 빠져나갔어요, 또.
그 전투에서 이겼죠. 입구 지역 전투.
타겟점을 찾기 위해서는 이 저글링으로 계속 달리고, 그 다음에 이제 mutalisk 오지 못하게 scourge로 받아야 되거든요.
자, mutalisk 일단 나와서 본진에 들어온 저글링을 정리하는 게 아니라 먼저 적진으로 나가면 적진으로. Overlord 일단 잡아주고 있는 문성진 선수의 mutalisk.
아, 저글링이 좀 부담스럽겠네요.
저글링과 저글링 간의 싸움에서 저글링 4시나 살아남았어요. 더 돌아옵니다.
예.
mutalisk 돌아와요.
네.
드론 계속 뭉치고, overlord가 잡히긴 했지만 저쪽은 자원 타격이 없는 반면 이쪽은 자원 타격이 쌓였거든요.
예.
예,
와.
예.
계속 입거든요, 데미지를.
scourge가 쏟아져 나오네요.
예. 저글링이 입구 쪽에서 수비에 실패하다 보니까, 예, scourge가 이런 식으로 쏟아져 나오면서 저 mutalisk를 타겟팅할 수 있는 이런 상태가 됐고요.
네. 쫙 흩어지고 있는 권수현 선수의 scourge 부담스럽지 않은 장악입니다.
예. 아, 찍혔어요, 찍혔어요.
찍혔습니다.
네네네네.
컨트롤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예, 피해가
얻어맞지 않을 수 있어,
앞에 또 있어요, 앞에 또 있어요, 앞에 또 있어요.
없었던 건 아닌데 비교적 선방했네요.
네.
예.
예. 자, 그렇다면 문성진 선수가 선택해야 될 것은 어떤 건지 궁금해지네요. 돌아오고 있는 권수현 선수의 scourge.
최대한 mutalisk 많이 모으는 방법밖에 없겠죠. 상대방이 scourge를 쓰다가, 예, 포기를 하고 muta로 전환하는 그런 타이밍에.
어?
자, 자, 자.
아, 나오자마자 잡히고 마는 mutalisk.
네. 쓸 수 있는 larva의 한계가 있습니다. one
예,
네, one
hatchery거든요.
예.
hatchery거든요.
예.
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문성진 선수에게 불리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챔버까지 올리고 있는 권수현 선수.
다 대공하고, 예.
대공, 방어.
Scourge만, 소수 써가면서 남는 미네랄로는 spore 건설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예, 저글링 간간히 생산해서 찌르고, mutalisk 모으고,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
예.
그렇죠. 예, 권수현 선수는 지금 질 수가 없는 상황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변수를 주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거 괜히 뭐 scourge 잘못 썼다가 mutalisk 역러시 맞고 드론 피해 입느니 그냥 어차피 내가 드론 숫자도 더 많고 자원 상황도 다 좋으니까 spore 지면 확실하다는 거죠.
네.
예.
그가 또 빠져있는 mutalisk가 중간중간 또 섞여있기 때문에 이 scourge와 함께 이쪽 방어라인 이런 식으로 형성해 놓으면은, 아, 들어가기 힘들 것 같은데요.
예. 자, scourge의 존재 확인. 그리고 문성진 선수 본진 근처에 얼쩡거리고 있는 scourge 둘. 계속 데미지를 입고 있고 쫓아갑니다. 아이고, 그냥 엇갈려 지나가네요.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예.
아둔 나오네요. 아!
엎친 데 덮친 문성진 선수 쫓아가고 있는 스커지 중간에 차단해 봅니다. 그런데 살림살이가 착잡합니다. 이제 뮤탈리스크가 쌓이기 시작하고 있는 권수현 선수.
그렇죠. 그리고 또 문성진 선수는 one hatchery 상태에다가 예, 뭐 또 여러 가지 자원적 제약도 있어서 저글링으로 변수를 둔다거나 이런 플레이가 불가능한 반면 권수현 선수는 mutalisk 찍으면서 미네랄 나오면 저글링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spore colony도 지금 방어를 또 단단히 잘해놓은 상태라 문성진 선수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답답해지겠는데요.
네.
예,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활로를
패자부활전인데 포기할 수는 없고
찾아봅니다. 자, 지금 냉정을 찾아야죠.
그냥 방법은 하나뿐인 것 같습니다. 뮤탈 그냥 계속 찍어서 잘 모으고, 예, 상대방이 한번 나왔을 때 대승을 거두고, 예, 병력 우위에 서는 방법, 그것 외에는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쉽진 않습니다. 일단 실현이 되기 위해서는. 자, 나가봅니다.
spore colony 들이받는 거는 안 될 것 같고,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될 것 같고,
자, 사거리 살짝 닿네요. 가스를 두들겨보고 있는 문성진 선수.
가스 두들기면서 3쿠션 공격을 통해 드론 피해라도 좀 주려고, 예, 그랬었던 겁니다, 지금은.
예, 예, 예.
네.
예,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지금.
자, 그렇지만 권수현 선수가 뮤탈리스크와 스커지를 통해서 반격을 생각합니다. 자, 그래도 스커지 줄여주고 있는 문성진.
예. 가스 깨지나요? 드론도 죽고,
자, 말씀하신 쓰리쿠션 공격 드론이 한 번 공격 더 죽었어요.
예.
가스 깨졌고. 자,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이야!
기회가. 자, 한동안.
예, 물론 hatchery 차이 있고 뭐 그렇기는 한데, 지금 권수현 선수가, 저글링을 써봐야 뭐 상대가 mutalisk로 막는다, 이런 생각 때문에 저글링을 못 쓰는 것 같은데, 예, 어쨌든 저글링이 쓰이지 않고 있고, 문성진 선수가 mutalisk에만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예.
네.
야, 이거, 가스통 한번 깨지고 되게 큽니다.
예.
그 사이에 드론을 좀 채우고 있는 문성진 선수입니다.
예, 가스 다시 파는 동안에 뮤탈리스크가 뭐 한두 개라도 더 늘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예, 아까 그런 공격이 가능했다면 지금 또 가능합니다.
예.
그게 문제예요. 예, 이걸 어떤 식으로 막느냐인데, 글쎄요, 드론을 계속 태우는 것도 좋겠습니다만은 결국, 예, 저글링도 간략하게 써서 시간을 좀 벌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아. 자, 또 하나 더 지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더 지을 수밖에 없죠.
아.
가스가 계속 깨져나갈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런데 뮤탈리스크가 계속 날아오고 있어요.
예, 예, 네.
문성진 선수 뮤탈리스크가 말이죠. 자, 컨트롤을 목숨 걸고 있는 두 명의 선수. spore colony 완성되지 않았어. 저거 완성되면 깨졌어요.
아, 저 깨겠는데? 저 깨겠는데요? 예.
깨졌어요. 자, 그리고 계속 보고 있는 문성진 선수.
손해 많이 봅니다. 저 hatchery도 계속 맞다 보면 hatchery도 깨지거든요.
예.
자, 가스 다시 한 번.
야, 쿠션 공격이 지금 진짜 매섭게 들어가고 있어요.
예.
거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쪽을.
아, 권수현 선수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예.
예.
그 사이에 뮤탈리스크가 좀 맞고 있습니다. 더 계속 날아오고 있고요, 문성진 선수는. 저글링 뽑을 수밖에 없는 권수현 선수.
Scourge 컨트롤도 안 돼요, 지금.
예, 뽑아가야 지금 저글링 이렇게, 예, 그러니까 시야 가시권 안에 있기 때문에 죽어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예.
이렇게,
예. 그러면서 앞마당.
예.
자, 이렇게 이제 다시 보시겠죠? hatchery로 계속 맞다 보면 깨집니다. 저글링을 좀 소수라도, 뭐 물론 잡히겠습니다만, 저글링을 소수라도 써서 상대방의 공격 집중도를 좀 떨어뜨릴 필요가 있어요. 드론 계속 나오는데 차라리 저글링 한 4개 정도 나와서, 예, 바깥쪽으로 뛰어서 상대방을 좀 훼방 놓는 것이 시간을 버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진짜 가스통 때려보는 게 정말, 예, 정말 컸습니다.
예.
예.
자, 나가던 저글링도 잡아줬죠. 또 문성진 선수가. 자, 해처리가 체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예, 저글링이 보이면 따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벌자라는 의미입니다. 살아나가면 좋겠고요.
아, 한 부대 이상 보인 것 같거든요. mutalisk가 지금 겹쳐진 거 다 합치면.
예. 네. 물론 여기 지금, 예, 드론이 워낙 잘 붙어 있기 때문에,
아이고, 못 잡아줬네요.
공격을 조금 더 다양하게 지금 할 수 있는 것이, 예, 권수현 선수인데, 그것을 살리질 못하고 있습니다.
오.
그것은 아무래도, 가스통에 한번 깨졌기 때문에 그것의 영향 때문이 아닌가 싶고, 앞마당 가려고 그러죠?
저글링 봤고요.
예.
예.
앞마당은 또 이제 가시권 아니기
오.
네.
때문에, 예, 몰래 멀티를 한번, 예, 시도해볼 생각이 아니었나 싶은데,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예.
그런 것 같네요.
멀리 나가고 있는 드론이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문성진 선수. 약간은 지금 소강 상태를 빚고 있는 문성진 선수고요.
그러니까 미네랄은 권수현 선수가 많아요. 예, 잘 먹고 있었어요. 그동안도 계속. 그런데 그게 활용이 지금 못 되고 있습니다.
예.
몰래 멀티라던가 저글링 역습이라던가 이런 쪽으로 활용이 돼야 되는데, 야, 이거 어떡하나요, 이거.
예. 오. 이것도.
이게 결국 저그 대 저그 가스 싸움이기는 한데, 그 전에 뭐 저글링이나 뭐 hatchery 가스 뭐 이런 것들이 변수가 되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저그 대 저그는. 근데 중반까지 정말, 아유, 뭐 권수현 선수가 뭐 속된 말로 질 수가 없는 상황으로 보였습니다.
예.
그런데 문성진 선수가 one hatchery 상태에서 꾸역꾸역 mutalisk를 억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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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모으더니 가스통을 한번 때려보셨어요.
예.
그런데 지금 그 격차가 좁혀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네. 예. scourge가 다수 있었습니다만은 생각보다 큰 영향을, 예, 미치지를 못했던 것이 문성진 선수에게, 예, 기회를 좀 제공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이것도 두 개, 예.
예, 여기가 아닌가 싶어서 그냥 강제로 이동을 하다가 지금은, 예, 좀 빗나갔죠.
이것도 스치 나가는데요, 스치 나가는데요.
야, 이게 결국 two hatchery 상황 똑같이 돼버렸고, 상대 앞마당에서 가스 캐고 있어요.
예. 그렇죠. 예, 여기, 이거 건설하고 있습니다.
아, 가스 캐려고 하고 있어요. 예.
그렇죠. 이런 다양한 공격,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합니다. 이게, 예.
아우, 이거 왜 이렇게 많죠?
아, 근데 뮤탈이 너무, 너무 많은데요? 오랫동안 모았기 때문에 병력 피해 없이 오랫동안 잘 모았으니까 이 정도, 예, 많을 수밖에 없는 상황.
자, 정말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다 하네요.
예.
네. 다양한 공격, 이런, 뭐, 부드러운 다양한 공격, 이런 것들은 권수현 선수가 조금 더 낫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렇다면은, 여기 지금 투가스인데요.
자, 그래서 여기와 5시 쪽까지도 hatchery를 동시에 펴고 있는 권수현 선수입니다. mutalisk 상대적으로 적어 보여요.
예, 지키면서, 최대한 지금은, 뭐, 뭉쳐서 가기는 합니다만은, 여긴 계속 이렇게 mutalisk를 투가스에서 지금 모으고 있거든요.
적습니다. 아, 러시 아니었네요. hatchery 안 타고 있고.
네. 여기 5시 앞마당.
4점. 예.
아, 7시 앞마당이에요.
7시 쪽만 타고 있죠.
7시 앞마당 타고 있죠.
자, mutalisk 와봅니다. 아!
예, 뒤잡히면은.
예, 이거 뒤잡히는 순간 그냥 경기 끝나는 겁니다. 문성진 선수가 지금 mutalisk가 훨씬 많거든요. 권수현 선수 입장에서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플레이는 저글링으로 앞마당을 흔들고 그 타이밍에 이제 mutalisk가 방어로 들어가면 본진 들어가서 한번 드론 솎아내주고, 예, 이거 반복입니다. 이걸 여러 번 반복하는 거 외에는 답이 없어요.
자, 저 오는 거 보고. 예.
아니, 이 저글링 그냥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시간 끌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가스 격차는 이러는 동안에도 80, 80 계속 벌어지고 있거든요.
예, 01업 약간 기다린 것 같고요.
자, 01업, 01업.
예, mutalisk 여기 소수나마 여기 있다라는 거, 빠져 있다라는 거 알았으면 저글링 뒤로 빼면서, 그렇죠.
공업.
가서
아, 부딪히기가 이게 커지도 있고.
덮쳐야죠. 예, 여기 공업이에요. 근데 여기가 지금.
예, 맞습니다.
예.
권수현 선수 01업. 자, 저글링으로 한번 보고, 쉽게 밀어보는 권수현 선수.
네, 여기 정리가 된 이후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예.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가지고, 예.
예.
아, 이게 공일업이라고는 하나 상대가 지금 투가스를 되게 오래 돌리고 있거든요. 되게
아, 이거 걸리겠네요. 또, 아, 얄궂은 타이밍에 걸리네요.
아, 뭐, 선택이 됐고
또, 여기 지금 spore colony
피 나고 있었어요.
완성되기 때문에, 예.
예, 막고 있었어요. 아, 이제 와서 때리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예. 네네네. 자, mutalisk가 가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예, 여기로 빠졌을 때 문성진 선수가, 자, 공격 가거든요?
가네요. 본진으로 갑니다. mutalisk 때가 하늘을 휘저는 mutalisk 때가! hatchery 하나로 공격하고 있고, spore colony 저거 체력이 많이 빠지는 상태. 무너지기 시작하나요? 권수현 선수가! 예, 장악합니다. 하늘을 장악하고 있는 문성진 선수, 권수현 선수가 돌아오고 있는데 뒤를 잡혔어요.
네. 여기, 예, 드론만 잡고 뒤쪽으로 몇 개 남겨놓고 뒤쪽으로 빠져도 되는데, 원래, 예, 태초부터 mutalisk를 모았기 때문에 안 빠지죠?
드론 막 죽어요. 자, 그냥 어택 지켜보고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 공중전에서 살아남는 자가 이제 승리하는 자가 될 것 같습니다. 생존하는 자. 누가 생존하나요? 누구의 mutalisk가 생존하나요? 바로 문성진 선수의 mutalisk입니다.
문성진이죠. 예, 차이가 많습니다.
GG 권수현 선수 GG. 아쉬움을 남기는 2008 MSL 서바이벌 토너먼트 5조에서의 권수현 선수의 경기네요. 역전승 문성진 선수 이렇게 승리가 갈 수 있을까요?
예, one hatchery 상태에서 출발을 했고 상대방의 저글링이 빠져나가는 것도 허용을 했고 상대는 two hatchery 상태에서 저글링과 mutalisk와 같은 다양한 콤보를 활용할 수 있는 이런 two hatchery 상태였는데 또 드론 숫자도 부족하지 않았었는데 패배를 했습니다. 정말 아쉬움이 많이 남을 수밖에 없죠, 권수현 선수.
네, 권수현 선수는 탈락하게 됐고요. 3회 연속 MSL 진출, 통산 세 번째 MSL 진출, 그리고 CJ 최초 박영민, 한상봉 선수의 세 번째 MSL 진출의 꿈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권수현 선수. 자, 반면에 문성진 선수는 자, 이제 한 번의 기회를 더 거머쥐면서 전상욱 선수와의 경기를 앞두게 됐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경기는 최종전입니다. 전상욱 선수와 문성진 선수의 경기를 통해서 테란 혹은 저그가 추가되게 되겠습니다. 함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